안녕하세요. 소소밥상입니다. 오늘은 매생이 떡국을 끓여 볼 텐데요. 물 1리터에 멸치를 넣고 육수를 내어 볼게요. 이 양이면 3인분 정도 됩니다. 멸치는 비린내가 나기 쉬우니까 전자레인지에다 1분 정도 데펴 갖고 넣으면 비린내를 제거할 수 있어요. 우러났으니까 이제는 멸치를 건져 보겠어요. 네, 잘 우러났어요. 멸치를 건져내고 이제 떡을 담가 놓은 떡을 넣어 볼게요. 3인분 정도 넣어 봤습니다. 떡이 끓었을 때 <laughs> 굴을 넣어 줄게요. 이럴 때 마늘도 같이 넣어 줄게. 이제 이렇게 끓어오르면 마지막으로 매생이를 넣어 줄게요. 파랗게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. 간장 3스푼을 넣고 간을 맞춰 보겠습니다. 너무 먹음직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끓었을 때 미림을 넣어 갖고 비린내를 조금 제거할 수 있게 넣어 봤어요. 후추를 약간 넣어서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. 그릇에 담아 볼까요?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. 굴도 넣고 이렇게 해서 담아서 예쁘게 넣어 볼게요. 예쁘게 담은 그릇을 놓고 미리 지단을 붙여 놨어요. 미리 붙여놓은 지단을 예쁘게 한번 장식을 해 볼게요.
오늘 매생이 떡국 어떠셨나요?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